안녕하세요. 미주내집의 디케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기업 분석 영상은 MP Materials입니다. ticker는 엠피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어, 텐배거, 즉 열 배 이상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왜 그런지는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언제든지 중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채널 운영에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제가 이전에, 어, 이천이십일 년 이 채널 운영 방향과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드렸을 때 제 포트폴리오는 크게 성장주와 이 배당 성장주로 나뉘고, 그 성장주는 크게 아홉 가지 영역으로 구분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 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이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물음표로 한 거는 제가 아직 채널에서 다루지 않은 종목들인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다룰 엠피 머티리얼즈는 바로 이 전기차 자율주행 섹터에 들어가는 그런 종목인데요. 이 전기차와 자율주행 섹터에 대한 저의 투자 아이디어는 간단하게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어, 전기차와 자율주행 대장인 테슬라가 있고, 이 전기차를, 어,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이 꼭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어, 그런 기업 중에 뭐가 있을까? 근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기업이 바로, 어, 차지포인트 에스비이라고 봤고, 이 기업도 제가, 어, 채널을 통해서 공유를 드렸죠. 그 다음에는 이 전기차와 전기차 충전시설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부품이 하나 있습니다. 어, 오늘 좀 살펴볼 부품인데 바로 이 마그넷이라는 겁니다. 이 마그넷이 꼭 들어가는 부품인데 이 마그넷은 희토류로 만들거든요. 근데 이 희토류를 생-, 어, 생산하는 게 바로 이 엠피 머티리얼즈라는 기업입니다. 오늘 다룰 기업이 이런 거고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이런, 어, 플로우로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전기차와 자율주행 섹터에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같이 공유드렸고요. 그러면 이 희토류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희토류는 글자 그대로 본다면, 어, 희귀한 원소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Rare Earth Elements라고 하고 알이이라고 하는데, 어, 이름과는 다르게 실제로 희토류는 희귀하지는 않습니다. 어, 중국이나 러시아, 미국 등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많이 매장되어 있는데, 어, 이게 희귀한 이유는 뭐냐면 바로 추출하고 가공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고요. 그리고 방사능 물질 등이 발생하는 이유로 이제 환경에 해롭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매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생산하는 업체는, 어, 실제로 많지는 않다. 전 세계적으로 많지 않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오른쪽은 이 Rare Earth Element 중에 뭐가 있는지, 어, 간단하게 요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쳐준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중요한 원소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럼 이 희토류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 바로 정말 많은 곳에 쓰입니다. 음, 일단은 뭐 유리나 카메라, 핸드폰 렌즈, 뭐 씨디롬, 디비디, 전기차, 스마트폰, 티비, 전구, 친환경 풍력 터빈 등 정말 다방면으로 사용되고 있고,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가장 성장성이 높은, 어, 전기차, 그 다음에 풍력 터빈 등이, 어, 꼭 들어가야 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유망한 섹터이고요. 특히 네오디뮴과 프라소디움은 전기차 모터 필수 자원이라고 합니다. 특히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큰 전기차, 로봇, 드론, 풍력 터빈, 산업자동화, 방산항공 등에서 수요가 크다는 점에서 이 희토류가 갖는 의미가 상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엄청난 수요가 예상됨에 따라 가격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즉 희토류를 판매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가격이 인상됨에 따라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거라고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현재 이 희토류의 수요와 공급을 보면은, 어, 수요는 이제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앞서 살펴봤고요. 그럼 공급을 보면은 일단 현재 전 세계 희토류 시장에서 중국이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절대적인 상황입니다. 그 미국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엠피 머티리얼즈가 생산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엠피 머티리얼즈는 어떤 기업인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서 유일하게 희토류 기업이고요. 일단은, 어, 미국에서 유일하게 희토류 프로세싱이 가능한 지역인, 어, 마운틴 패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엠피 머티리얼즈의 엠피가 바로 이 마운틴 패스의 약자이고요. 현재 삼 단계, 이 프로, 어, 총 프로세싱가 이제 삼 단계라고 봤을 때 일 단계인 그 희토류 생산만 가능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 단계인 분리 및 가공과 그 다음에 삼 단계인 엔디피알 마그넷 생산은 현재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조금 더 기술 개발이 필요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엠피 머티리얼즈가 보유하고 있는 마운틴 패스의 전경입니다. 미국 서쪽의 캘리포니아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미국 내 유일하게 희토류가 생산이 가능한 그런 시설이고요. 자, 제가 이제 이 엠피 머티리얼즈가 앞으로 유망할 거라고 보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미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중국은 전 세계 희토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미국은 중국으로부터 희토류를 수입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이 이러한 중국의 희토류 독점에 매우 취약하다는 그런 지적이 계속해서 나왔죠. 실제로 전 세계 희토류 매장 규모에서도 중국이 압도적인 규모를 보이고 있고, 미국은 여기 보시면 전 세계 칠 위 정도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장 규모와는 별개로 생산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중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어, 중국에 대한 의존도 지적이 나올 만하죠. 근데 처음부터 중국이 희토류 시장을 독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팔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천구백팔십 년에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와 국제원자력기구는 일부 희귀자원의 정의를 변경해서 기존에는 규제 범위 밖에 있던 자원들이 규제 대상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서 미국과 아이에이이에이 소속 국가들에서는 생산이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반면에, 어, 보시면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혜국 지위를 부여받으면서 이러한 규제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었던 거고요. 그 결과 이렇게 중국은 희토류 시장에서 압도적인 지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빨간색이 중국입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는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필수적인 희토류에 대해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 내 자체 생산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러한 지원은 더욱 많아질 거라고 보는데요. 최근에는 미국 내 유일한 희토류 생산 기업인 MP 머티리얼즈의 국방 방산에 사용되는 희토류, 어, 생산 계약을 줬습니다. 그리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죠. 앞으로 엄청난 규모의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면서 풍력 터빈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기-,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풍력 터빈에 사용되는 엔디에프이비 마그넷에 대한 수요 역시 커지겠죠. 그래서 미국이, 음, 친환경 에너지 정책과 자체 생산되는 제품을 사용한다고 한다면 이 두 가지 정책에 맞물려서 MP 머티리얼즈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아이디어는 바로 전기차 시장의 성장입니다. 희토류와 마그넷이 앞서 살펴본 대로 여러 분야와 제품에 사용이 되지만 가장 큰 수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 어, 단기간 미래에서 말이죠. 바로, 어, 전기차 시장입니다. 현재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자동차 소비가 증가할수록 희토류 마그넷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MP 머티리얼즈에서는 향후 십 년 동안 이 부분이 열다섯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전기차 시장에서만 현재 생산 가능한 희토류 마그넷을 모두 소비하고도 부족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크다고 볼 수 있고 또 전기차 생산에 이 희토류 마그넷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엠피 머티리얼즈가 생산하고 있는 희토류를 기반으로 하는 마그넷의 약 구 퍼센트 정도가, 보시면 구 퍼센트 정도가, 어, 전기차에 사용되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이 비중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엠피 머티리얼즈의 씨이오가 아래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 전기차가 어떤 배터리를 사용하든지 무관하게 모든 모터가 이 마그넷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키포인트입니다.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한 대로 더 이상 중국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생산된 그런 제품이라는 옵션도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이 미국 내 경쟁사가 나타날 가능성도 매우 낮을 거라고 보는데요. 현재 엠피 머티리얼즈는 미국과 서반구의 유일한 희토류 생산 업체입니다. 보시면 아예 없습니다. 이 엠피 머티리얼즈밖에 없고요. 어, 이거는 제가 앞서 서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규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중국은 반면에 이러한 규제에 해당이 안 됐기 때문에 생산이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아와 이제 호주, 일부 호주 지역이 지금 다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추가 경쟁사가 나오기는 어려운 게 일단은 어, 이 희토류 매장 지역이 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서 살펴보신 것처럼 관련 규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업 허가를 받는 데에만 몇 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희토류 생산 프로세스가 굉장히 복잡하고 오랜 시간이 걸리며 또 많은 자본이 소요가 됩니다. 엠피 머티리얼즈만큼의 규모를 확보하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소요될 것이고 그 기간 동안 엠피 머티리얼즈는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산업이 진입장벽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재무 상태를 보면은 일단은 뭐 많은 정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천이십 년에 이천십구 년 대비 매출이 크게 증가했고 여기 보시면 one-time settlement charge라고 해서 지금 비용이 크게 발생했는데 이거는 어, 이 쉥해라는 중국 업체가 있어요. 여기 엠피 머티리얼즈가 어, 일 단계 이제 추출을 하면은 그거를 가공하기 위해서는 이 쉥해라는 기업에 넘깁니다. 왜냐면은 아직은 어, 엠피 머티리얼즈가 그 기술까지는 확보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업에 넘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무튼 이 기업과의 어떤 기존 판매 계약을 재조정하면서 어, 일시적인 그런 어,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뭐 되게 일시적인 거니까 앞으로는 이런 거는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기대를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어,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매출과 이비타가 크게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앞으로 수익성 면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증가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지금 보시면 삼천만 달러거든요. 여기다가 매출 채권이 삼백육십만 달러가 있으니까 총 유동 가능, 어, 당장 유동 가능한 자산이 삼천삼백육십만 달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재고 자산과 선급금은 제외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두 개는 바로 유동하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제, 어, 좀 제외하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했고요. 자, 그럼 이제 리스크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엠피 머티리얼즈의 어, 생산 기술이 좀 부족하다는 점이 주요 리스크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이 엠피 머티리얼즈는 현재 전체 프로세스 중에서 일 단계만 지금 가능한 상황이고요. 이 단계부터는 어, 지금 아직은 기술력이 구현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이 단계가 가장 어렵고 또 많은 비용이 수반되거든요.
이 분리하는 단계인데 이걸 아직 못하기 때문에 좀 전부, 어, 중국에 위탁하고 있고요. 뭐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기술력을 구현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이건 예상에 불과하고요. 어, 사실 예상은 빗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을 좀 리스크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가공부터는 아직은, 어, 자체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 중국 기업인 쉥해 리소스 홀딩에 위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중국의 독점을 과연 깨트릴 수 있을까, 이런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고, 저도 이 부분은 리스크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떤 연구 자료인데요. 이 이제 이쪽 분야에 좀 저명한 분이 얘기한 건데 뭐라고 했냐면 중국의 이 희토류 독점은 점점 더, 어, 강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미국 기업, 미국이나 다른 서방 국가들이, 어, 희토류 생산을 하려고 해도 결국에는 중국 독점으로 끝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중국의 독점이 여전히 강경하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이 중국의 아성을 무너뜨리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적극적인 재정 지원과 MP Materials 기술력 확보, 그리고 관련 규제 완화, 이 삼, 삼박자가, 어, 적절하게 어우러져야 이 중국의 독점을 조금이나마, 어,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미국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지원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확실히 지금 중국의 독점을 무너뜨리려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거만큼은 지금 확실하고, 어, 사실 이것 때문에 저는 리스크가 좀 완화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영진인데요. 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경영진이 하나의 리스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경영진의 스펙을 보면 정말, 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이, 이, 특히 이 씨이오는 뭐 학벌도 어마어마하고 정말 똑똑하신 분인데 문제는 모두 금융업 출신이에요. 그리고 경영학을 전공했고, 근데 이 기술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엠피 머티리얼즈는 지금 이 기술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그 관련 경력도 너무 짧고, 그래서 과연, 음, 이분들이 정말 이 서-, 회사를 이끌어갈 수 있을 만큼 그런 전문 지식이 있을까, 이런 좀 의혹이 들었고, 이전에 제가 아이비엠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이 아이비엠이 이 성장성이 둔화되고, 어, 굉장히 지금, 어, 뒤처진 이유가 이 두 분 때문인데, 이 두 분이 바로 문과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비엠이 이 트렌드, 기술 트렌드에 너무 둔감했다 보니까 완전히 뒤처졌거든요. 그 뒤늦게 이 클라우드 부분에 전문성이 있는 이분을 씨이오로 이제 선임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늦었어요. 어, 제 생각에는 좀 늦었고, 이거는 이제 아이비엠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는데, 그만큼 이 기술력에 대한 이해가 있는 경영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어, 이분들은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미흡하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결론을 정하면, 일단은 투자 아이디어와 기회는 일단, 어, 희토류와 마그넷 시장은 중국이 독점하고 있지만 미국 정부에서 자국 생산을, 어, 굉장히 장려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미국 내 유일한 희토류 기업인 엠피 머티리얼즈가 수혜를 받을 것 같다. 그리고 전기차와 풍력에너지 등 성장성이 큰 시장에서 희토류 마그넷은 반드시 필요하고 시장의 파이가 커지면서 엠피 머티리얼즈도 수혜를 누릴 것이다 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로는 아직 엠피 Materials 기술력은 미흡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독점을 깨지 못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어, 경영진의 능력이, 어, 조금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의 전기차 자율주행 섹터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엠피 머티리얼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전기차 모터 충전시설 핵심 부품이 마그넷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기 때문에, 그리고, 어, 앞서 서-, 설명드렸던 그런 투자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어서 저는, 어, 포트폴리오에 신규로 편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리스크가 상당한 만큼, 음, 향후 보상도 클 거라 보고 있고, 만약에, 어, 리스크를 적절히 대응을 하고 그 다음 투자 아이디어가 실현이 된다면 정말 열 배 이상, 어, 수익이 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어, 리스크가 상당한 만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엠피 머티리얼즈에 대해 공부한 영상을 공유드렸고요. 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